자, 8 가보겠습니다. 자, 틀린 거 한번 봅시다. 8번 보게 되면 오후 11시 매일 밤. 그래서 at 11 p.m. every night 이렇게 잘했죠. 자, 여러분은 또한 즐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니까 you can also enjoy 여기까지 괜찮아. 그 다음에 이제 목적어 나올 차례인데 한글을 봤을 때 목적어에 해당되는 을를이 있어야 돼. 을를. 여기 보면 을를이 여기 있죠. 그러니까 우리의 하이라이트들, 얘가 목적어인 거야. 그러니까 바로 우리의 하이라이트들이 나와야 돼요. 그러면은 our highlights 이렇게 되겠지, 복수로. 오케이? 그 다음에 of로 해가지고 그날 가장 흥미진진했던 경기들, 얘가 이제 of 뒤로 오는 거죠. 가장 흥미진진하는 거는 최상급을 쓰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the most 이렇게 나와야 돼. Interesting 어떤 거? Games. 그날의 of the day 이런 식으로. 오케이? 그래서 our highlights of 무엇에 가장 재미있는 게임들 그날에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at 11 p.m. every night you can also enjoy our highlights of the most interesting games of the day 이렇게 연결하고요. 자, 그 다음 같은 경우는 요 표현인데 자, 나는 뭔가를 했다. 목적어 나와야 되지, 그치? Two or three times. 2 또는 3이야. 두 번 또는 세 번을 했다라는 거야. We in the winter. 어떻게 연결하면 좋을까? 라고 하면 우리는 했습니다. 적어도 적어도 여기에서 부사 넣읍시다. 그러면은 적어도는 at least 이렇게 쓰죠. 이 자체가 적어도입니다. 적어도 2에서 3회 여기서 week 빠졌거든. 이렇게 된 거고 in the winter 이렇게 되는 거니까 맞겠죠. 여기서 a는 뭐뭐당, 일주일당 2에서 3번, 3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연결하면 되겠어요. 이렇게 하면 되고 또 보이나? 요거 보게 되면 not very often, 자주는 아니야. I only go swimming 간다. 한 번. 자, 한 번 같은 경우 뭐예요? Once잖아. 그죠? Once a month. 한 달에 한 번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 두 번 같은 경우는 뭐다? Twice고 세 번은 그렇지. Three times 이렇게 연결한다고 했습니다. 됐고 오케이. 자, 6번 보게 되면은 1973년에 시작을 했고 어떠어떠한 기념에서 할 때는 우리가 여기에 in을 씁니다. In memory of 이렇게 쓰는 거니까 확인하시고 In memory of. And then 7번은 선생님이 시험에 나올 수 있고 매우 중요하다고 강조했던 문장이에요. 그죠? When Gunnar and Balto finally got the medicine. 요까지 맞았어. 종속절 잘 썼고 눈발이 너무 세서 라고 했어. 그러면 so 이거 해서 거너가 손조차 볼 수 없었다라는 거지. 그러면 이거는 눈이 너무 그랬다는 거잖아. 눈이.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완전 쓰시면 안 되고 여기까지 medicine 한 다음에 눈이 the snow. 눈이 어땠다? Was 과거에 so heavy. 너무 강해서 무거울 정도 강해서 that 했다. 이게 접속사예요. 근데 제 주어 동사 온다 했지, 그지? 주어는 거너야. 거너가 볼 수 없었어. 그래서 Gunnar 할 수 없었다. 과거 could not 뭐 할 수 없었다. 볼 수 없었지. See 뭐를? His own hands 이렇게 연결이야. 근데 여기서 선생님이 시험 뭐 나온다? So 형용사 that 주어 동사 이런 표현에서 하필이면 해석을 해보니 that 이하가 할 수 없다라는 얘기가 나왔을 때는 쌤이 too to 용법으로 바꿀 수 있다고 했죠. 그죠? 그럼 too to 용법으로 한번 바꿔보게 되면 이게 다른 학교 시험에 나왔으니까 중요해요. 자, 눈이 the snow was too heavy까지는 갔겠죠. 그런 다음에 뭐 할 수 없었다? To see his own hands가 되는 거야. 오케이? 근데 얘 같은 경우는 거너가 못 본 거잖아. 모든 사람이 못 본 게 아니야. 특정한 이 주인공이 있어요. 그런 경우는 이 to부정사 앞에 for 목적격을 쓴다고 했어. 그래서 for Gunnar 이렇게 써줘야 돼. 그러면 이 아이가 이 행동을 하지 못했다라는 의미상의 주어가 되는 거죠. 자, 읽어보면 The snow was too heavy for Gunnar to see his own hands. 그래서 이 문장에서는 어떻다? 부정이 없지만 여기서 too라고 해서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었다 이렇게 부정어로 해석을 한다고 했습니다. 자, 내일 시험 잘 보자.